아, 이거 다음 패치 때 이 맵 없어진대요.
블러드러치. 이 맵?
네.
살인마가 너무 불리하다고?
네네.
커서? 그치, 맵이 좀 크긴 크지, 여기가. 이 맵이 없어지면 어떡해. 이 맵이 내가 되게 마음에 드는 맵인데.
응? 어떤 사람이 레인보우 낀 것 같은데? 또 저렇게 빨리 쓰나?
덫이 없는 거 보니까 덕후는 아니네. 마이클이겠지. 마이클이죠, 역시. 아, 극혐 마이클 진짜.
큰 집 쪽에 있나봐요. 아, 이거 형님이에요?
어디가 아우지지?
여기요.
여기 아우지네, 작은 집이.
예.
작은 집 빨리 돌려야 되겠구만.
뒤에 하나 더 있다.
같이 가! 여기도 있고 그 옆에도 또 있는데?
여기 뒤에 상자 있어요.
아니, 나 초래시야, 초래시. 꼈어. 애들
형님 일로 와요. 형님 뒤에 있어요.
보고 있네. 재수없게. 아, 저 째려보는 거 제일 재수없어, 저거. 너 쫓아간다.
예. 이게 몇 단계죠?
아니, 1단계, 1단계, 1단계. 아니, 아니지, 2단계지.
아, 2단계, 2단계.
아이고.
3단계 뭐
처음에 소리가 났잖아. 3단계 쪼고 있네, 친구 저거 지금.
3단계 줘야지 뭐. 예, 거의 다 만든 것 같아요.
저거 지금 오래 걸리는 거 보니까 무한 썼나? 애드온을? 그래, 상자도 못 열었구만.
네.
우리 편에 발전기 너무 안 돌린다.
응? 지금 3개인데? 이 정도면 빨리 돌린 거 아니에요?
또 내가 돌린 거고.
오, 돌아갔네. 폭죽이야, 폭죽. 아까 거기 섹시백 까다가 만 거. 폭죽이야, 폭죽.
아, 네. 다른 데 갔어요.
녀석!
형님 아마 보자마자 바로 킬 거예요.
일로.
저한테 다 빨고 바로 갔거든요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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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3단계 안 맞춤 있으면. 왔네, 왔어.
거의 바로 3단계일 거예요.
졸라 튀김 중. 편집으로 막 도망가는 중. 내가 어그로가 아니네, 근데.
네, 어떤 다른 사람 어그로예요.
발전기 어디지 또? 하나 돌려야 되는데. 어디 있나, 발전기. 어우, 눈 있어가지고 그냥 시큼하네, 그냥.
얘 3단계 만들다가 게임 끝나겠네.
여기 있네. 큰집 쪽에 하나 있다, 발전기.
네, 다 돌렸어요. 90%예요.
다 돌렸어?
네.
3단계 됐네. 저 죽겠는데? 좀만 기다려. 자.
응? 놓쳤나 보네. 큰집 와요.
큰집 쪽에 문 열었다.
네네.
놓쳤나 보네. 왔다, 왔다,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
아, 얘 뭔가 직접딜인데? 겁나 오래 빨던데.
그러니까, 무한인가 본데?
<laughs>
무한이네, 무한. 느낌. 아유, 다 잘하네. 애들이. 잘하는 친구들이었구만. 저거.